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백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선별기를 확인해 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지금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아, 오늘은 농산물 선별 원리와 선별기를 설명할 수 있다, 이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별 원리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농산물을 여러 특성별로 분류하는 작업이에요. 이때 크기나 무게, 비중, 모양, 표면의 성질, 색깔, 자성 등을 가지고 선별을 합니다. 요 선별을 할 때에 조금 전에 확인해 본 것처럼 크기나 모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선별을 한다고 했었죠. 어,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채 선별기인데요. 채를 이용한 선별기예요. 따라서 크기에 따른 차이를 가지고 선별을 하게 되죠. 홈 선별기는 원통에 곡물을 넣고 회전시켜서 크기에 따라서 선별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중량 선별기예요. 선별 대상물을 무게에 따라 분류하는 기계를 이야기합니다. 또 공기 선별기는 선별 대상물을 수평 방향으로 바람을 일으켜서 비중에 의한 선별을 하게 되고요. 공기 선별기는 비중에 의해서 선별을 합니다. 다음 마찰 선별기예요. 이것은 이름 그대로 마찰에 의해서 선별을 하는데 벨트, 요동, 석발기 이런 것들로 마찰에 의해서 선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 자력 선별기는 곡물 중에 섞여 있는 쇳조각을 자석으로 제거하는 기계를 이야기합니다. 광학 선별기예요. 빛에 의해서 선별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과일의 크기나 익은 정도, 손상 여부 등을 선별하게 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선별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